<laughs> 오늘 작전은 완벽했어. 저, 선배한테 톡해볼까? 그래, 이왕 이렇게 된 거 다른 애들에게 뺏기기 전에 선배의 마음을 뺏을 거야. 다음날 학교. 스슥 스슥. 이제 됐다. 뭐해? 응, 선배에게 편지 써. 나 선배 좋아하거든. 그렇구나. 우리 집에 초대했어? <laughs> 한이야, 오늘 시간 돼? 응, 돼. 그럼 오늘 우리 집에서 놀래? 응, 좋아. 루츠의 집. 띵동. <laughs> 맞군. 들어오세요. <laughs> 나왔어. 집에 아무도 없나 봐. 응, 아무도 없어. 외출했었거든. 내 방으로 잠깐만 와봐. 왜? 너 선배 진심으로 좋아하니? 응, 뭐 멋지잖아. 결국엔 미쳐버린 루츠. 너 눈이 왜 그래? 서, 선배 내 거야. <laughs> 칼을 꺼내 죽인다. 으, 으악, 도와줘요. 불썩 쓰러짐. 연성이다. 그러니까 좋아하지 말아야지. 루치제 학교. 서, 선생님. 어, 리나야, 왜 그러니? 제가 어제 한이랑 놀기로 했는데 한이가 안 오고요. 그래서 걱정돼서 문자했는데 문자도 안 봐요. 그래? 걱정이구나. 선생님이 한이 어머님한테 전화해볼 테니 리나 넌 걱정하지 말고. 네, 네. 전화 거는 중. 아, 네, 한이 어머니시죠? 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죠? 혹시 한이 집에 있나요? 아니요, 이틀 전에 친구 집에 놀러 간 뒤에 안 왔어요. 걱정돼서 한이에게 전화해봤지만 안 받더라고요. 죄송한데 지금 수업 들어가야 돼서요. 혹시 괜찮, 괜찮으시면 한 시쯤에 교무실로 와주실래요? 네, 그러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네, 들어가세요. 한 시 한이 엄마랑 만남. 아, 오셨군요. 네, 안녕하세요. 근데 왜 부르셨죠? 아, 그 한이가 사라졌다고 하셨잖아요. 그때 어떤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지 아시나요? 잘은 모르겠지만 한이 반에 전학 온 전학생이 초대해서 놀러 갔다고 했는데요. 아, 전학생이라면 루츠라고 있거든요. 그이인 것 같은데요. 잠깐만요. 루츠 좀 불러올게요. 루츠야. 네? 잠깐 교무실로 와볼래? 네. 설마 들켰나? 뭐, 어쩔 수 없지 뭐. 거짓말을 쳐야겠어. 어머님, 루츠가 얘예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, 너가 루츠구나. 혹시 한이랑 이틀 전에 놀고 한이 어디 갔는지 아니? 아씨, 들켜버렸네. 한이는 집에 간다고 해서 한이 집에 갔는데요. 뭔가 좀 이상한데? 그럼 혹시 너 루츠 집에 가볼 수 있니? 네, 마음대로 하세요. 그럼 세 시에 너네 집으로 가마. 네. 크크크. 난 들통날 것 같으니 선배에게 고백을 해야겠어. 저기 서 선배. 어, 루츠구나. 근데 여기 웬일이야? 저 진심으로 할 말이 있어요. 응? 뭔데? 저 선배 좋아해요. 진심이에요. 받아주세요. 음, 그래. 나랑 사귀자. 사실 나도 너 좋아하거든. 이제 고백도 받았으니. 띵동, 띵동. 왔군. 네, 들어오세요. 아, 그래, 루츠야. 나 왔다.
모두 다 둘러봐야겠어. 네, 잠시만 기다리세요. 차 가져올게요. 여기요. 그래, 고맙다. 호로록. 혹시 루트 너 방을 볼 수 있니? 네, 보세요. 여기에서 왼쪽에. 그래, 고맙다. 전 잠시 화장실 다녀올게요. 이, 이게 뭐야? 아니야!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